오늘은 주제를 시간이라는 거, 우리가 시간, 그죠? 흘러가는 거죠. 사실 시간은 존재하지 않죠. 물리량이 아니죠. 그죠? 그런데 현대 과학에서는 물리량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라는 건 참 신기한 겁니다. 이 시간 속에 담겨 있는 어떤 정말 비밀이라고 할 수 있는 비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시간 속에 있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시간을 보내면서 시간이 지나면 변화가 생기죠. 세월이 지나면 우리가 노화하고, 그죠? 친했던 사람이 미워지고, 잘 지내던 사람이 또 못 보게 되고, 그죠? 시간이란 건 참 많은 걸 변화시킵니다. 근데 그 변화하는 그 속에는 굉장히 일정한 어떤 그 룰이 있어요. 정말 비밀의 룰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점에 대해서 이번 시간 또 어쩌면 한 두 번에 걸쳐서 제가 얘기를 할까 합니다. 시간의 비밀. 우리 흔히 이런 일 있죠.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재미나게 놀았죠. 분위기가 좋았어요. 분위기가 좋다 보면 헤어질 때 아쉽죠. 그죠? 아쉬우면 또 어떻게 합니까? 우리 야, 다음 주에 또 보자. 그럼 보통 약속을 어떻게 잡냐 그러면은 오늘이 수요일이라면, 그죠? 아, 그럼 다음 주 수요일 날 우리 봐. 이렇게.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날 그러면 같은 시각에 또 보기로 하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서로 헤어져 집으로 가죠. 그런데 보통 이제 일주일 지나면 그게 7일이죠. 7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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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이상하게도요. 오늘 분위기가 좋아서 다음 주에 보기로 했는데 두 사람이라면 비교적 좀 쉬운 편이지만 가령 그게 4명 정도 된다. 4명이면은 4명이 다 일주일 뒤에 같은 시각에 그 장소에, 어떤 장소에 나타나야겠죠. 그죠? 그래야 약속이 이루어지는 건데 3명, 4명 정도 되면요. 이 일주일 뒤에 약속은 사실 보통 나중에 깨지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죠? 여러 가지 합리적인 이유가 있겠죠. 참 오늘 좋아서, 그죠? 4명이 좋아서 막 술도 마시고 얘기도 하고, 동창이든 또 하여튼 사회 친구든, 그죠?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면 이상하게 그 사이에 일이 생겨요. 변화가 생겨요. 7일이면.
그래서 갑자기 일이 생기기도 하고요. 또 정말 집에 또 일이 생기기도 하고, 또 회사에서 일이 생겨서 갈 수 없게 되기도 하고요. 하여튼 없던 일이 생겨요. 예정이 없던 일이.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4명이면 그죠? 그 중에 한 명 정도는 한 며칠 지나다 보니까 흥이 사라져서 막 좋았는데 그죠? 이상하게 가고 싶지가 않아요. 또 그렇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그래, 지난주에도 그렇게 즐겁지 않았어. 근데 다들 분위기가 좋았는데 나도 좋은 것 같아서 말하기 싫어서 약속을 하긴 했지만 난 그렇게 내키지 않았어. 사실 우리는 끊임없이 그 순간순간 우리는 그죠? 사람들은 자기의 기억이나 생각을 현 시점에서 끊임없이 조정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전 사람들의 기억이라는 것, 전 제 기억이라는 걸 잘 믿질 않아요. 제가 굉장히 기억력이 좋아서 예전에는 굉장히 스스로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제 기억력도 순 엉터리더라고요. 특히 공식을 외웠다 그런 거는 이제 안 잊어먹죠. 그렇지만 그때 있었던 일 굉장히 각색되고 윤색돼 있어요. 그때 막 굉장히 안 좋았는데 또 우리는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과거 추억을 막 또 미화시키는 게 있죠. 그죠? 사람의 기억이라는 거, 특히 감정이 섞이다 보면 그 기억은 굉장히 하여튼 현재 시점에서 이게 굉장히 이렇게 다듬어져 있고 쉽게 말하면 팩트 요소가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일주일 뒤에, 그죠? 한 명은 별로 오고 싶지 않은데 그럼 우리 또 핑계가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좋은 사이인데, 그죠? 오늘 가고 싶지 않다. 내가 저 친구를 싫은 건 아니지만 그렇게 그렇다고 이렇게 이번 주에 다시 그날이 돼. 수요일 특히 월요일쯤 되니까, 그죠? 주초가 되니까 에이씨, 괜히 약속했네. 그럼 또 핑계를 만들기도 하죠. 그래서 핑계가 많죠, 그죠? 우리가 흔히 숙녀는 언제나 그 핸드백 속에, 지갑 속에 거짓말 3개는 가지고 다녀야 된다는 말이 있죠. 곤란한 경우를 당했을 때, excuse 할 때, 그죠? 모면할 때, 가장 편리한 거짓말 3개 정도는 항상 들고 다녀야지만 숙녀란 말도 있어요. 그죠? 그것처럼 일주일이 지나면요, 서너 명의 약속이면은, 특히 4명이면은 거의 흔히 말해서 파토가 난다 보셔도 좋아요. 정말로 우리가 그날 모여서 돈 되는 얘기를 한다든가, 그죠? 정말로 강력한 어떤 동기가 있으면 몰라도 그냥 즐겁게 노는 모임이라면 일주일 뒤에 약속은 보통 깨집니다. 여러분들도 살아오시면서 그런 경험 많으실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래, 그날 약속할 때, 그죠? 네 명이 다 같은 마음으로 같은, 그죠? 그걸로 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에요. 약속을 먼저 하자고 제안했던 사람도, 에이, 분위기가 좋아서 내가 말을 괜히 했나 보다, 뭐. 그리고 지가 깨는 수도 있죠. 그죠? 하여튼, 인간은 그래요. 그래서 7일 뒤에 약속은요, 두 사람 간의 약속도 일주일 뒤에 약속이라면은 사실 좀 불확실해져요. 왜냐? 시간이 7일이 지나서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 있죠. 그죠? 가까운, 뭐, 정말 우리가 꼭 봐야 된다. 물론 봐야 될 동기가 확실하면 뭐 7일이 아니라 10일 뒤에도 보죠. 그날 뭐 내가 돈을 지불할 테니까 찾아오시오. 7일이 아니라 뭐 그죠? 12일 뒤에도 찾아가죠. 물론 찾아가죠. 시간도 안 늦게 찾아가죠. 강렬한 이유가 있죠. 그죠? 이게요. 가령 수요일 날, 수요일, 뭐 저녁 10시에 약속을 했다. 밤 10시에. 자, 다음 주에 또 같은 장소에서 보기로. 이게 말이죠. 사람 마음이 변해가고 일이 생기는데 다음 주 수요일이면 딱 7일이죠. 그죠? 이 시간이 너무 길어요. 뭐냐? 정말로 우리가 어지간하면 다시 이렇게 꼭 만나고 싶다. 뭐 이렇게 마음이 좀 애매해도 꼭 만나고 싶다 하려면 마음이 변하기 전에 만나야겠죠. 그 시간은요, 사실은 5일입니다. 만 5일. 따라서 그죠? 이 4명의 친구가 그 다음 주에 가서 다시 정말로 4명이 웬만하면 보고 싶다 하는 마음, 생각이 있다 그러면은 수요일이 아니라 월요일 저녁 약속을 해야 됩니다. 월요일 저녁. 그럼 5일이죠. 5일. 5일이 지나면요, 점점 마음이 변하거나 일이 생깁니다. 둘 다 동시에 일어나요. 사실은 어떤 장소에 굳이 뭐 갈 일도 아닌데 이 약속이 귀찮아서 그쪽을 간다고 하기도 하고 또 그걸 핑계로 안 가기도 하죠. 약속의 유효기간은 보통 이 5라는 숫자입니다. 5일. 5일입니다. 5일이, 만 5일이 지나가면 변화가 생겨요.
그것이 그죠? 6일이 지나면요, 거의 반드시라고 해도 좋을 만큼, 자, 그날 오늘 수요일 날 만나 즐거웠던 그 기억이나 생각이나 많은 것들이요, 만 6일이 지나가면 그게 소멸됩니다. 즉 expiry가 돼요. 그래서 6일 딱 지나면 그죠? 자, 화요일 저녁이 딱 되면요, 4명이라면 반드시 1명 정도는 그 약속에 못 나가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죠? 그 다음날 뭐 수요일 밤, 화요일 밤이나 아니면 수요일 아침에 뭐 회사 나가자마자 오늘 나 무슨 일 있으면 못 갈 것 같아. 못 간다는 것도 아니죠. 그죠? 못 갈 것 같아죠. 그죠? 근데 그런 전화를 또 받으면 그죠? 에이, 이러면서 나도 그런 마음이 이미 또 생겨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죠. 그죠? 우리 다음에 볼까? 그래, 뭐 시간도 많은데 뭐 다음에 봐 하면서 그렇게 해서 모임이 파토가 나고 다시 그 4명이 다시 모이는 데는 6개월에서 때로는 1년 뒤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야, 그때 우리가 뭐 잘 봤는데 이상하게 시간이 많이 흘렀네. 아유, 뭐 세월이 바빠, 뭐 흘러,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유는 뭐냐? 6이 지나면 변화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7일째는 거의 필연적으로 뭐 반드시라 해도 좋을 만큼 이렇게 다른 사연이 생겨요. 젊은 친구들은 그죠? 이제 뭐 데이트하죠, 그죠? 연애도 하고. 데이트를 하는데 어떤 커플이요, 만나는 빈도 있죠, 그죠? 빈도. 빈도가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요. 뭐 이렇게 하는 커플도 있죠, 그죠? 그런 커플은요, 정말 특별한 사정, 뭐 예를 들면 뭐 하여튼 시간적 제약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뭐 한 사람은 뭐 세종시에서 근무하고 한 사람은 뭐 서울에서 있는데 뭐 세종시에 집이 있다든가, 그러면 뭐 서울서 보든지 세종시에 보겠죠, 그죠? 그렇게 그 아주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요, 연인 사이라면요, 7일에 한 번 보는 연인 사이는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헤어지게 됩니다. 좋으면요, 그죠? 7일 처음에는 뭐 합리적으로 아, 우리가 세종시에 있고 나는 서울에 있으니까 우리 일주일에 한 번 꼭 이날은 시간을 빼서 우리가 보는 날로 하자, 이렇게 했다가도요, 정말로 좋아지면 그죠? 점점 뜨거워지거나 열렬해지면 7일이 너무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당기게 되죠. 나중에는 그죠? 뭐 사흘에 나흘에 한 일주일에 두 번 보게 되죠. 그런 커플이 이제 진도가 나가는 커플입니다. 7일 일주일에 한 번 보다가 나중에 8일 되고 10일 되고 그러다가 뭐 나 뭐 출장이 생겼어 하면서 그죠? 이러면서 사실은 그런 커플은 헤어지게 돼요. 결국 그죠? 그 어떤 커플의 그런 어떤 두 사람 간의 intimacy, 즉 그죠? 친밀도는요, 만나는 빈도에 의해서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창 뜨거울 때는 그죠? 매일 보게 되죠. 정말 막 바빠도 그죠? 밤 11시에 끝내고 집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 사이에 정말 버스 정류장이라서라도 한 30분이라도 보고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런 커플은 한창 이제 그죠? 열렬한 커플이죠. 흔히 텔레비에서 그죠? 뭐 밀당 이런 얘기 나오는데 밀당의 고수 뭐 그런데 그죠? 상대방 생각이 뭔지 알 수 없는 상대가 있죠. 그런 커플 좀 밀당의 고수가 되려면 뭐 잘하다가도 한 번씩은 뭐 깽판을 쳐야 된다. 그래서 그죠? 뭐 상대가 참 당황스럽게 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지만 사실 밀당하는 방법 중에 중요한 방법은요. 뭐 나흘에 한 번, 사흘에 한 번씩 보다가 갑자기 열흘 정도 한 번 일부러 안 보면요. 그게 사실은 그 밀당하는 고수의 사실은 전략입니다. 한 번쯤 확 이렇게 밀어버리는 거죠. 물론 핑계를 잘 잡아야죠. 그죠? 뭐 일이 바빠서 뭐 정말로 미안해 못 봐 하면서 그죠? 한 번씩 그렇게 정을 끊는 거죠. 난 너한테 그렇게 크게 애착이 집착이 없다는 식으로 보여주는 것이 한 열흘 정도 텀을 두는 거죠. 그랬다가 다시 또 자주 봐요. 그러면 이제 그죠? 상대방은 점점 이제 그죠? 상대 그 한 번씩 텀을 두는 그 상대방에 대해서 점점 이렇게 끌려들게 되는 거죠. 밀당의 고수. 그것처럼요. 결국 친밀도라는 건 만나는 빈도입니다. 얼마나 같이 시간을 같이 하느냐. 시간도 시간이지만 빈도, 횟수. 6이 지나면 변화가 생긴다는 거죠. 사정이 변해요. 그 왜 그럴까요? 그죠? 그거는 이런 겁니다. 낮과 밤이 하루에 그죠? 뭐 원칙적으로는 12시간씩이 나눌 수 있죠. 그죠? 낮이 12시간이고 밤 12시간일 때는 언제냐 그러면 3월 달에 춘분, 또 9월 달에 추분. 이때는 낮과 밤이 같죠. 그죠? 이제 뭐 하지나 동지 때는 이제 한쪽이 더 세지는데, 그래서 세상은 이렇게 리듬을 타는데요. 따지면은 낮과 밤이 교체하는 시간이 이게, 그죠? 사실은 이렇게, 그죠? 한 타스가 있어요. 날들도. 그게 뭐냐면 12라고 하는, 12일이 하나의 연필 한 타스처럼 되어 있는 겁니다. 6일은 그죠? 6이 지나면 낮에서 밤으로, 밤에서 낮으로. 우리가 밤의 정서와 낮의 정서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7일 만에 만나면 로맨틱한 밤의 무드가 7일이 지나면 쉽게 말하면 해가 뜬 거예요. 날이 밝은 거예요. 그래서 분위기가 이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일이 파토가 나는 겁니다. 결국 그죠? 10일 단위로 사실은 이게 한 타스씩 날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그죠? 이게 뭐냐? 한 가지 얘기만 더 하고 오늘 얘기는 또 마무리할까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정말 많이 겪은 건데요. 자, 유학, 뭐 학위를 하려고, 박사 학위를 하려고 유학을 가거나 또 국내에서도 학위를 받죠. 그죠? 아무튼 학위 과정에 들어가서요. 박사 학위를. 그것이요, 몇 년 걸리기도 하죠. 그죠? 중요한 건요, 꼭 5년 안에, 자, 학위를 하면 지도 교수가 정해지고, 그죠? 그분과 밀접한 어떤 학습과, 그죠? 지도를 통해서 이제 박사 학위를 하잖아요. 반드시 학위는요, 5년 이내에 마치면 마칠 수 있어요. 열심히 해야죠. 5년 동안. 그런데 뭐 이상한 다른 일이나, 그죠? 뭐 예를 들면 뭐 몸이 아프다든가 또 집에 일이 있다든가 하면서 시간이, 그죠? 5년을 넘어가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5일과 5년이 같은 의미예요. 뭐 시간의 스케일이 다를 뿐이죠. 5년이 넘어가서 6년이 되면요, 그 지도 교수와 트러블이 생기거나 본인이 자기가 지금 연구하는 주제에 대해서 흥미가 잃어버려요. 막 이거 너무 재밌겠다. 나 이걸 학위를 논문을 쓰겠다 했는데, 그죠? 만 6년이 지나면요, 그 처음에 강렬한 동기, 그게 사라져버려요. 사라져 버리거나 아니면 지도 교수님이 바뀌거나 지도 교수님하고 트러블이 나요. 아, 이거 엉터리로 날 잘못 지도해 주신 것 같다 해서, 그죠? 불만이 생기고, 아무튼 이유야 다양해요. 결과는 뭐냐? 학위는, 그죠? 5년 안에 못 마치면요, 자꾸 이상한 일이 생기고 6년이 지나면 파토가 나서 다시 원점에서 새로 시작해야 되는 일이 발생하는 경우를 저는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죠? 어떤 일을 마무리하려면 5라는 숫자, 5일, 5달, 또 5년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뭐 연이냐 일이냐 월은 상관없어요. 그건 일의 어떤 그 어떤 기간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요. 이렇게 5라는 숫자 안에 맞춰야지만 어떤 매듭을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